저희들은 항상 신축이나 기록이 구백사십삼 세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신축 현장입니다. 저희들은 신축도 하고 아파트도 하고 리모델링도 하고 공장동에도 납품도 하고 판매도 하고 일합니다. 여기는 이제 명동에 신축형 건물이에요. 신축이라서 다 단열 성저수가 다 나오는 것들입니다. 스텐이나 유리나 사시나 요새는 준공 서류가 까다롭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우리가 작업을 다 한 거예요. 요거는 단열 스텐입니다. 이 점 팔 이하 나오는 성저수 제품들입니다. 이것도 단열 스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세이프도어, 요거는 세이프도어, 세이프도어고, 그 다음에 요 손잡이를 보통 보면은 한 육백 정도로 하는데 저희들은 천오백짜리예요. 길게 누구나 손잡을 수 있도록, 예, 키나 큰 사람이나 작은 사람도 잡을 수 있게 이렇게 부드럽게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는 엘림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엘림으로. 엘림 유상의 아사창입니다. 밖에서는 보면은 검은 색깔이고, 이거 밖에서 보시면은 아사창이에요. 검은 창. 이렇게 아사창이에요. 손잡이를 낮춰가지고 저희들 안밖으로 다 레바를 다 달아놨습니다. 세탁잡이고 이런 식으로 레바를 다 달아놨고, 그리고 이건 에이비에스예요. 이건 화장실인데 에이비에스 요것도 저희들이 시공 다 한 겁니다. 신축에는 저희들은 이제 모든 걸 다 해요. 도어도 그렇고 에이비에스도 그렇고 방화문도 그렇고 좀 나가보죠.
스텐 잡철 유리 다 합니다. 맞죠, 아버지?
물동이도 요 스텐 이제 삼공사에 요것도 저희들이 시공을 한 겁니다. 물동이도, 요 물동이도 여섯 군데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고 단열 스텐에다가 세이프도 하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손잡이 길게 해놨죠. 유창인데 전부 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팎으로 레바가 다 달아나는 거예요. 손잡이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건물에는 화장실도 다 이층상을 다 해놓은 거예요. 방화문도 일반 방화문과 틀립니다. 이 단열 방화문이에요, 전부. 고급 방화문이에요. 비싼 겁니다. 단열 성에서 놓는 방화문이에요. 요새는 방화문도 전부 다 후렴도 마찬가지고 다 이 성저수가 나야 되는 겁니다. 요거는 계단창인데 프로젝트예요. 위에 픽스고 프로젝터 이렇게 안전하게 위에 픽스, 요 프로젝터. 그리고 요 방수망도 이것도 자동 방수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문 닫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단 다 이렇게 해놨고, 요거는 삼 년용이에요. 망입유리를 넣어가지고 요것도 저희들이 다 시공한 거예요. 신축에는 우리가 다 합니다. 이렇게.
망입유리, 망입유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에이비에스.
음, 저희가 다 시공했습니다.
다 에이비에스고, 예. 그리고 여기도 이중창. 아사 이중창이에요. 예린 겁니다. 여기도 다 손잡이도 안밖으로 레바로 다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탁장을 해가지고 레바도 다 달아놨고요. 난간 배수리, 난간 배수리도 다 해놓은 겁니다. 모양 있게 검은 걸로 해가지고 예쁘게 해놨죠. 그리고 요거는 소방관 진입창이에요. 요즘에는 준공서류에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높이도 팔백 이하로 해가지고 이렇게 준공서류 맞춰가지고 우리가 딱 하는 겁니다.
불나면은 이제 소방관 분들이 유리창 깨고 진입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요거는 밑에도 픽스고 위에도 픽스고 여기 프로젝터 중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밑에 넣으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픽스도 넣고 픽스 넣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아, 이게 밖에서 보면은 돌 위치랑 맞춘 겁니다.
맞춰놔가지고 딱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도 프로젝터 방수만 있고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겁니다. 이건 주택이에요. 주택인데
전부 다 계단은 씨제이 픽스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다 해놓은 겁니다. 또 도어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시공을 해놓은 거고요. 창고예요. 이쁘죠? 문도. 여기도 마찬가지. 에이비에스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인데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고요. 저희들은 항상 신축이나 신축을 엄청 많이 했어요. 아파트라든지 제가 기록이 구백사십삼 세대입니다. 구백사십삼 세대. 옛날에 잘 나갈 때는 그 정도 크게 큰 공사도 했습니다. 근데 요새는 건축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런 리모델링도 하고 이런 작은 것도 하지만은 다들 힘드니까 힘들다고 합니다. 뭐 조금만 더 있으면 좀 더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건강도 잘 챙기시고 항상 뭐 화이팅들 하십시오. 예, 저도 또한 다 힘들다 해도 막 굳은 일 가리지 않고 다 합니다. 저희들은 리모델링도 하고 철거도 하고 샤시도 하고 스텐도 하고 온갖 거 다 합니다. 그렇게 뭐 힘들 때는 다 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그리고 건강도 잘 챙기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 감사합니다.